자, 폴링 중에 딱 먹네. 와, 왜, 왜 이래? <laughs> 아, 으흐. 로드를 살짝 내려주면서, 어휴, 또 물었어요. 어이구. 크루볼 메탈. 그 다음에 얘가 뭐 있더라? <laughs> 지금 어떤 거를 먹은지 모르겠지만 깊이 먹었잖아요, 송어가. 저 이럴 때는 lift and fall. 단순하게 진동을 느끼면서 로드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액션이에요. 이 템포가 굉장히 중요해요. 바텀 낚시는 스푼 낚시에서 속도를 조절하는 부분과 뭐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턴, 어떤 리듬 이런 것들에서 송어들이 반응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하시면은 또 재미있는 낚시가 됩니다. 어느 정도 했는데 지금 바닥에서 반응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중층에서 있는 고기들을 유인한다 느낌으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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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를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먹이는 작업, 이런 방식. 템포예요. 길게 주냐 짧게 주냐 또 기다려주냐, 액션을 주고 나서 송어들이 먹을 수 있게끔 기다려주냐, 그런 템포 낚시. 어, lift and fall 액션, 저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했죠. 그런 액션을 줬을 때 딱 이렇게 다트 액션이 나오는 거예요. 다트로는 이렇게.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자, 컬러 한번 바꿔볼게요. 반응이 없어서 한번 다른 컬러로 바꿔봐서. 그러니까 같은 액션을 네 가지 대표적인 액션을 해도 루어 특성에 따라서 액션이 바뀌기 때문에 또 루어 액션, 어떤 고유의 액션을 잘 알고 계시면 또 공략할 때 또 재밌게 할 수가 있죠. 다트런으로 던져가지고 어 이제는 두 번째 디지털, 디지털 릴링을 보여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뭐 펜들 한 바퀴를 네, 네 번을 쪼개서 한다, 아니면 여섯 번을 쪼갠다, 뭐 여덟 번을 쪼갠다, 이분의 일로 나눠서 한다 하는데, 그럼 뭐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상황마다 달라요. 템포를 맞춰줘야 돼요. 오늘이 바닥의 송어들이 어떤 템포를 좋아하는가. 아, 으흐, 라인 가지고 갔는데 못 잡네. <laughs> 방금처럼 어, 또 디지털 릴링을 했잖아요, 제가. 그럴 때는 여기 다트 액션이 잘 나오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또는 살짝 장애물에 닿았을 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릴링을 하기 때문에 살짝 뜨긴 뜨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것도 루어마다 달라요. 그래서 어, 이 루어는 어떤 특징이 있다, 어떤 것들이 있다, 뭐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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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루어가 또 바닥에 닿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이번에는 쉐이크 액션이에요. 어, 다트 액션이랑은 많이 다르죠? 쉐이크는 어, 루어가 바닥에서 로드를 칠 때 이렇게 탁탁탁 치잖아요. 그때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 손이 루어라고 생각하면은 이런 식으로 각도에 따라 또는 어떤 템포에 따라서 작게 움직일 수도 있고, 그죠? 세게 움직이면 이렇게 빨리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런 느낌이에요. 쉐이크. 축축축축 떤다. 루어가 축축축축축. 아주 작은 어필을 보여주겠죠? 어, angler가 고기가 몰려있는 자리를 알거나 또는 본인이 어, 이, 이 장소에다 집어를 시켜야겠다. 어, 그런 자리, 물것 같은 자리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또는 어, 활성도가 많이 떨어져 있을 때, 그럴 때 많이 액션을 사용하고 있어요. 오, 히트. 자, 아, 작죠? <laughs> 이 바, 딱 특징이 변화되는 상황에서 계속 입질이 왔어요. 어, 되게 작은데. 슈, 이쁘군요. <laughs> 어, 마지막으로 일정 감기. 그냥 retrieve예요. 바텀 낚시에서 retrieve는 어, 송어 스푼 낚시나 crankbait 낚시에서 일정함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닥 지형을 이용한 자연스러운 액션, 송어가 원하는 속도 똑같이 찾는 거죠. 이렇게 일정하게 감고는 있지만 바닥이 지형이, 어이구, 입질 한번 들어왔는데 바닥 지형이 음, 고르지 않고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어이구, 뭐가 주웠어요. 뭐 주웠네? <laughs> 주웠, 주웠습니다. 고기가 아니고 스푼을 주웠는데 사장님 드려야겠네. <laughs> 자, 다 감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그리고 P라인이나 에스테르 라인을 사용하면서 감기를 하게 되면 어, 바닥에 돌이 많다 그러면 이렇게 닿는 느낌이 통통통통 하면서 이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그 장광 낚시터 상류의 경우는 바닥이 거의 어, 어떤 뻘밭이기 때문에 뻘이라고 해야 되나 모래바닥 뭐 이런 건데, 바닥 retrieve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먼지를 일으키면서 와요. 먼지를. 루어가 먼지를 일으키면서 오기 때문에 그것 또한 어필이 됩니다.
이런 네 가지 액션법이 있어요. 뭐 세분하게 어, 나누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크게 네 가지로 응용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응용편이에요. 이 네 가지의 응용편. 자, 뭐 되게 변화무쌍하게 할 수가 있죠. 바텀 낚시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사람이 줄 수 있는 액션의 응용편. 자, 바닥에 이제 루어가 가라앉았죠. Lift and fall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lift and fall을 하면 루어가 이렇게 되겠죠? 다트 액션이 나오게 되면 다트, 그리고 어, 메탈 바이브라면 진동이 일어날 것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바닥 노크를 한, 하는 루어들은 바닥을 이렇게 찍으면서 올 것이면서, 그러면 이제 하다가 어, 입질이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이 각도를 내려주면서 디지털 릴링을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연결, 그죠? 연결. 이건 두 가지 연결이에요. 이러다가 또 입질이 없어. 그럼 다시 다시 lift and fall. 그리고 내가 다시 디지털 릴링을 하고 싶으면 로드 각도를 내려주면서 다시. 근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모든 액션은 어, 어 아까 거기 물었다. 자, 폴링 중에 딱 먹네. 와, 우와. 자, 왜, 왜, 왜 이래? <laughs> 피디님 보고 설명하다가 폴링에 뭐 먹은 거야 지금. 네? 그러면 오늘 폴링에 약간 반응이 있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 아니면 좀 기다려주는 액션에 뭐 반응하는 걸 알 수가 또 있겠죠. 여러 가지 추측을 하는 거예요. 자, 놔줄게요. 어이구, 잘 가라. 방금 어쨌든 두 가지 액션을 혼합을 했어요. 그죠? Lift and fall 하다가 디지털 감기를 전환하는 도중에 설명을 딱 했을 때 폴링을 하면서 어 이제 물었는데, 바텀 낚시에서 액션을 취한 다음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내가 액션을 취하면 어, 루어가 뜨잖아요. 그럼 다음 동작을 꼭 가라앉힌 상태에서 하는 게 기본이에요. 물론 두 번 액션을 탁탁 줄 수도 있지만 계속 lift만 하는 게 아니라 lift, fall, 바닥에 확실히 단 다음에 다음 동작을 또 하는 거예요. 템포 낚시잖아요. 템포도 일정하게 가는 거죠. 일단은 어떤 템포에 송어들이 반응하는가를 찾는 게 바텀 낚시거든요. 음, 그래서 두 가지를 제가 연결시켰어요. 자, <clears throat> lift and fall과 그 다음에 디지털 감기, 이 두 가지로 해서 고기를 한 마리 잡았죠. 이제는 세 가지를 연결해 볼게요. 세 가지를. 자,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순, 순서는 루어를 바닥까지 가라앉힌 다음에, 음, 앉혔으면은 처음에 라인 정렬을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처음에 디지털 릴링. 숫자도 본인의 어떤 느낌이나 그날 어떤 송어들이 따라붙는 그런 템포를 찾은 다음에 어 입질이 없네, 그럼 다시 lift and fall 바꿔주는 거죠, 갑자기. 그런데 이런 느낌이 없어 또. 그러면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해서 로드를 살짝 내려주면서, 어휴, 또 물었어요. 어이구. 자, 액션을 바꿔주면서 물었습니다, 지금. 야, 자, 자, 두 마리. 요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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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잘 가라. 잘 가라. 네, 이쁘다. 디지털 감기, lift and fall, shaking을 하는 동작에서 딱 물고 간 거예요, 송어가. 어, bottom 루어의 파장, 진동, 액션, 어필력 이런 순서를 제 나름대로 기준으로 이렇게 metal vibe 종류들을 먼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메탈 바이브는 저는 이 정도를 사용합니다. 어, 섀도우 어태커, 그 다음에 길로틴, 그 다음에 리액션 접어, 그 다음에 쿠르볼 메탈, 그 다음에 얘가 뭐였더라? <laughs> 비스파크. 아, 맞다, 비스파크. 그래서 이 정도로 사용을 해요. 어, 이 순서가 어필 순서예요. 음, 가장 어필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면서 중간에 리액션 접어를 넣은 거는 어, 이 metal vibe 중에서 리액션이 좀 많이 나오는, 어, 이름이 리액션 저버잖아요. 그래서 리액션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리셋의 개념도 살짝 있어요. 잘 먹히는 루어기도 하지만 중간에 전환점을 두고 다시 이렇게 연결해 가는, 어, 그래서 이 정도 metal vibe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는 이 또 bottom plug들이에요. 액션 순서대로, 어필 순서대로. 음, 바이브레이션이죠. 진동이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진동이 없는 액션 어떤 루어보다는 훨씬 더 어필력이 강하고, 어, 그래 순서예요. 탭댄서, 베이비 바이브, 그 다음에 바텀 매직, 그 다음에 발케인의 샤인라이드, 티몬의 다트런, 그리고 이렇게 잣가 비원, 여기에 minnow lip에 이렇게 추가 달려 있어요. sinker, sinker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꼬리는 떠 있고 이렇게 립은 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루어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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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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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가라. 잘 가라. 자, 잘 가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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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잘 가라. 휴, 갔다. 음, 바텀 낚시 장점이지. 사람을 많이 안 타는다는 거. 초보들이 많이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과가 꾸준한 거. 와, 이거 뭐야. 죽은 송어 잡았습니다. 우와. 죽은 송어 아니, 사람, 사람 송어인데? 이게, 봐봐요. 이게 고기 잡은 게 아니고, 고기를 잡은 거를 누가 터뜨려, 터뜨렸는데 내가 라인을 잡았어. 어. 보이, 보이죠? 루어는 내 거 위에는 위에 있잖아. 어? 이런 경우는, 봐봐요. 이런 경우, 자, 고기를 잡아서, 보통, 이제, 이게 깊이 많이 지금 마신 거거든요, 송어가. 이럴 때는 안에 있는 거를, 루어를 이게 억지로 끄집어내려고 하지 말고, 어, 이 라인 커터로 어떤 거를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깊이 먹었잖아요, 송어가. 그쵸? 이럴 때는 꺼내려고 하면 더 죽어요. 어, 이럴, 어, 이럴 때 꺼내주면 더 좋고, 어, 꺼내주고, 만약에 안 꺼내진다 그러면은 이렇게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깊이 마시면 송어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 자, 얘는 이제 제가 봤을 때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 뿌려가지고 이렇게 보내주면은, 자, 자, 내가 보내줄게요. 자, 어, 자, 도망간다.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나와요, 목, 목에서. 그죠? 살, 살 수 없겠죠? 삼켜버리면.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경우라도, 어, 빼려고, 억지로 빼려고 하면 더 죽고, 어, 겉에 있는 최대한 짧게 잘라가지고 다시 놔주면은 살 확률이 높아요. 네, 그런 것들. 이십이, 이십삼 시즌 두 번째, 어, 장강 낚시터 촬영 바텀 편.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어, 상황에 맞는 운용법을 또 소개해 드릴지는 모르겠지만 다음엔 또 재밌게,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